어, 조셉의 어, 거의 어머님 같은 작가님이죠?
엄마, 마음의 어머니죠. 네.
예.
오늘도 세 번 혼났어요.
예.
세호야, 세호야!
<laughs> 자, 자.
밀어내지 마시고요. 네.
누가 밀어, 누가 밀어내요.
세호야. 그 대본 숙지 좀 그렇게, 세호야.
예.
저희는 따로 대본이 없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저 공통질문이 있다 보니까, 어!
어, 어, 여기 지금, 어, 자기, 자기, 자기 판. 어, 여기 한 분이, 예, 예, 제니퍼, 제니퍼님께서 자기, 자기, 자기 판.
아, 자기 방이, 어, 괜찮다. 어, 잠시만요. 자기, 자기, 자기 방. 어. 자기 판.
예.
어, 잠깐만요.
어, 어, 괜찮은데요? 자기, 자기, 자기 판. 우리 제니퍼예요, 제니퍼.
여기다, 제니퍼 님께서
어, 제니, 자, 우리 제니퍼 님, 일단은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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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판으로 한번 저희가.
자기, 자기, 자기 판. 이거 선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또 그 한 분이 계시네요. 예.
돌리고 돌리고, 아.
돌리고, 돌리, 아, 돌리, 돌리고, 돌리고, 예.
예전에 그, 아, 돌리고 돌리고, 어, 예전에 남훈 선배님이 또, 어, 자기, 자기, 자기 판.
네. 어, 자기, 자기, 자, 예. 돌리고, 돌리고.
어, 나쁘지 않은데요?
아, 여기 다 돌려놔도 있는데요? 다 돌려놔.
돌려놔, 아.
어, 이것도 괜찮네요.
네, 짱.
예. 어, 저도 이제 그,